이 텐트가 원터치긴 한데 3, 4인용이라서 엄청 넓거든요. 혼자라도 아주 편하게 자려고 큰 거 가져왔어요. 제가 이번에 알리에서 에어 매트를 하나 샀거든요. 진짜 최고. 얘를 충전해왔거든요. 여기다 열어가지고 이게 싱글 사이즈인가? 그렇고 38,000원 정도 주고 산 것 같아요. 근데 얘가 바람도 넣고 빼고 다 되더라고요. 끼우고 바람 넣기. 이렇게 커졌어요. 데크로 오니까 진짜 좋네. 그냥 얘만 넣고. 와, 좋다. 와, 좋다. 너무 배고파가지고 밥을 먹어야 되겠어요. 자, 오늘은 우삼겹 된장찌개를 가지고 왔어요. 요즘에 맨날 캠핑 가면 고기만 구워 먹어가지고 뭔가 이렇게 밥이 먹고 싶더라고요. 너무 많이 넣었나? 육수. 아, 다 튀었다. 한 번에 넣고 그냥 좀 끓일게요. 다 넣어 그냥.
물을 너무 많이 넣는다. 찌개는 다 됐고 이제 그 손말이 고기를 가져왔어요. 백년밥상 밀키트 너무 잘 나오잖아요. 이렇게 팽이버섯이랑 부추 같이 들어있고 얘는 새우, 대파 말이도 있어요. 너무 배고파요. 아까 밥을 데워와가지고 밥이랑 같이 먹어볼게요. 이 손말이 고기 먹는 소스가 되게 많거든요. 참깨, sweet chili, 얘는 참소스, 와사비랑 데리야끼까지 소스가 진짜 다양해요. 일단 기본으로 참소스 찍어 먹어볼게요. 데리야끼? 밥 먹고 싶은 맛이에요, 진짜. 점점 좀 어두워져가지고 불 좀 켜고 2차 또 구워 먹어야겠다. 비 온다! 우와, 대박 대박. 너무 좋아. 비도 오고 너무 좋다.
배불러. 원래 내일 만둣국을 해먹으려고 만두를 갖고 왔는데 집 만두가 너무 먹고 싶어요. 그냥 구워버릴까? 이미 굽고 있지만 구워 그냥. 파도 구워. 그냥 구워 다. 구우면 뭐 다 맛있지 않나? 깜댕이 됐네. 갑자기 비 진짜 많이 와요. 여기 앞에 계곡인데 메기가 잡혀가지고 저기 사람들이 메기를 잡아요. 비가 들어오는데? 어떡하지? 좀 옆으로 가야 되나? 이 만두가 다 탔어요, 결국엔. 뭐 먹을 수는 있나? 먹어볼까? 익긴 한 것 같은데? 요 정도는 안 죽겠지 뭐. 익긴 익었네. 너무 졸려가지고 조금만 자고 일어나야 되겠어요. 자고 일어나가지고 2차로 남은 술을 마셔보려고 합니다. 오늘 맥반석 건어물 가져왔거든요. 배부르니까 이런 거 구워가지고 간단히 마저 먹으려고. 오징어 통째로.
이 모듬 건어포 가져왔거든요. 그러니까 반건조 오징어 한 마리랑 노가리가 있어요. 노가리, 그리고 쥐포, 가문어 통조까지 이렇게 세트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마요네즈랑 고추장까지 같이 주셔가지고 세트가 엄청 알찬 구성이에요. 엄청 부드럽다. 쫀득이도 같이 주셨어요. 진짜 이거 완전 오랜만에 먹어보네. 이제 자려고 씻고 누웠어요. 매너타임이 10시부터인데 잘 지켜지네요. 저는 이만 자고 내일 아침에 뵐게요. 오늘 아침에는 날씨가 엄청 좋아요. 어제는 계속 비가 왔는데 아침에 일어나서 이제 혼자 해장을 하고 슬슬 정리를 하고 이제 아침밥 먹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순댓국 가져왔어요. 제가 이거 국밥류를 되게 좋아해가지고 냉동으로 된 걸 많이 사놓고 집에서 먹거든요. 근데 이거 먹을만 하더라고요. 얘가 끓 동안 저는 밥 좀 일단 데워올게요.
물고기가 진짜 많아요, 여기. 여기서 메기, 쟤네가 메기인가 봐요. 메기 잡아가지고 메기 매운탕 하시더라고요. 헉, 쟤네가 다 메기인가 봐. 슬슬 정리를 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